이게 나 너무 크지 않아? 어떡하지?
너무 큰데?
아빠 이렇게 되지?
아버지 너무 너무 젊게
서로 바라보고 한번 웃으실게요. 활짝. 신부님 보면서 축하한다 한마디 해주세요.
결혼 저희 저도
다음 달에 봬요.
신랑 신부 맞절.
안녕하십니까. 신랑 김수호 아버지입니다. 수호야, 문득 생각해보니 지금까지 너에게 항상 질책만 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 못한 것 같구나. 결혼을 시키는 부모로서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둘이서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주길 바란다. 세상이 변하듯 세월 따라 사람도 변하고 사랑도 변하기 마련이다. 그러나 변함없는 믿음으로 지금 이 순간에 너를 사랑해 준다면 그보다 더 큰 행복은 없을 것이다. 행복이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항상 가까이 있는 것이다. 둘째는 어느 정도 경제적인 안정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 미래를 보고 지금부터 합리적인 설계를 해야 훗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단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선조들의 말이 있듯이 작은 것을 아껴 큰 것에 쓰는 습관을 들였으면 한다. 새로운 가족이 된 지안아, 반갑고 고맙다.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잘 살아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인공이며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노지연 양의 아버지 노희수입니다. 이렇게 멋진 수호군을 가족으로 맞을 수 있도록 잘 키워주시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정성을 들이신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저도 수호군을 아들처럼 생각하고 사랑과 믿음으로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결혼하는 멋진 수호군과 사랑하는 딸 지연에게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 변하지 말고 서로 같이 의지하며 모범적인 가정을 만들어주기 바란다. 서로 존중하며 상대편의 입장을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서 서로 배려하면서 큰 문제 없이 결혼 생활을 잘 하리라 믿는다. 싫은 것도 잘 참아주면서 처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중까지, 아주 나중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이다. 수호야, 지연아, 사랑한다. 고맙다. 앞으로 쭉 멋지게 행복하게 살아라. 귀여운 손지우 빨리 보고 싶다. 수지부부 화이팅!
여러분들 앞쪽으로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여러분들 큰 박수로 신랑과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